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서울대학교 유인경 교수와 이정민 교수가 2020년에 발표한 결혼과 출산이 여성의 노동시장 성과와 생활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본 논문은 결혼과 출산이 여성의 노동시장 성과와 생활만족도에 미치는 효과를 추정하고자 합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결혼 여부와 시점의 내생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중차분 사건사 방법을 사용하였고, 결과의 강건성을 확보하기 위해 4개의 비교 집단을 사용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결혼한 해의 고용 확률이 약 12%포인트 떨어지며 결혼 6년 차에 이르면 미혼 시절보다 약 46%포인트 낮은 고용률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고용 확률의 감소로 인해 근로소득 역시 결혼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반면에 주관적인 생활 만족도는 중기적으로는 다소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지만 남녀 모두 결혼 이후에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족 및 친인척 관계와 사회적 친분에 대한 만족도 역시 남녀 모두 결혼 이후 유의하게 높아졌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유인경, 이정민의 결혼과 출산이 여성의 노동시장 성과와 생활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 노동경제논집 제43권 제4호 35에서 86페이지를 봐주세요.